양산시가 초정밀 버스 지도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 버스의 정확한 위치와 운행 실황까지 휴대전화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건데요. 앞으로 부산, 울산 간 광역권 버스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희문 기자입니다.
양산의 한 버스 정류장. 도착 시간이 표기된 모니터를 살펴보며 많은 시민들이 버스를 기다립니다. 부산행 버스를 자주 타는 조효인 씨는 이달부터 모니터 대신 모바일 지도 앱을 더 많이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초정밀 버스 지도가 완성되면서 앱을 통해 정확한 버스 위치와 이동 속도까지 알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오 분 뒤 도착이라고 하면서 십 분 뒤에 올 때도 많거든요. 언제 도착을 할지 이제 그림을 어림짐작할 수 있어서 이게 몇 분 뒤에 도착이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더 편리하게.
양산시가 이달부터 카카오맵을 통해 구현한 이 서비스는 버스의 위치와 속도, 예정 도착 시간이 삼 초 단위로 실시간 제공됩니다. 양산 시내버스와 마을버스가 대상이지만 이미 이 서비스가 시행되고 있는 부산과 울산을 연결하는 통합 서비스가 가능해지면서 광역권 버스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지역을 오가는 시민들의 버스 정보 접근성을 높이고 대기 시간을 줄이는 효과를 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최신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해서 교통이나 환경, 안전 등의 시민들에게 직접적인 생활 서비스를 개발하여 더욱 편리하고 안전한 도시를 만들고자 합니다.
양산시는 앞으로 축적될 버스 운행 정보를 운행 노선 최적화 등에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현문입니다.